은혜 가운데 설 명절을 잘 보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 년도 돌아보건대 힘겨운 광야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음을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전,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들 생각 가운데 견고하게 자리 잡은 과거의 실패의 기억, 옛날에 안 좋았던 일들 생각으로부터 감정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성령 충만 기도회 가운데 드려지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으므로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이제 나타내 주옵소서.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모든 교역자분들과 교직원분들 사역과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의 제단 위에 세우신 귀하신 박재호 목사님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부어주셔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낙심자는 소망이 있게 하시고 병든 자는 치료받게 하시고 재정의 어려움을 당한 자는 풀어지게 하시고 자녀의 문제로 고통당한 자는 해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물 위에 재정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찬양 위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을 기억하여 주셔서 저들의 자손과 일터 위에 성령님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